근데 우석이를 보면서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 어쨌든 얘가 같은 세대에 활동했던 친구들 중에서 다 먼저 이제 배우들이 됐어. 근데 우석이가 어쨌든 조금 늦게 가는 케이스였지. 그 과정에서 되게 많은 좀 스트레스도 있을 거고 되게 많은 좀 혼란스러운 고민 너무 많을 거 아니야. 근데 우석이를 만나면 얘는 무조건 씩씩한 거야. 쌤, 안녕하세요. 막 자기 분명히 지금 되게 고민 많을 때인데 만나면 항상 웃어 얘가. 나 우석이 솔직하게 얘기했어. 나 우석이 벗은 걸 봤거든. 같은 헬스장을 꽤 오래 다녔어. 변우석 이꼴 성실함 이거였어 나는. 자, 이제 앞에 사담이 좀 길었고, 자, 스타일로 갈게요. 내가 이 얘기를 손석구 씨 때도 똑같이 했는데 우석이 스타일을 따라하면 안 돼. 일단 우석이는 기본적인 이 프레임하고 핏이 일반인이 아니야. 그러니까 우석이는 브랜드를 솔직히 안 입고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유니클로 입어도 돼. 아, 유니클로 못 입겠네. 짧아서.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미국 브랜드나 이태리 브랜드가 길게 나오잖아. 약간 그런 그냥 SP 브랜드 같은 거, 그냥 자라 같은 거나 H&M 그거 평생 그거만 입어야 돼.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남친룩의 정석으로 봐야 돼. 옷을 막 잘 입는다, 패셔니스타다, 약간 이런 애는 아니잖아. 입는데 그게